자, 마플시너지 수학상 천이백이십육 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얘는 어, 내가 수업 중에 별표를 뭐 여러 개 칠하고 중요한 문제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문제인데, 절대로 이제 하면 안 되는 시작. 뭐냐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에 대한 얘기다라고 해서 한 원의 방정식을 그냥 쓰고 이건 쓰면 안 되는 거야. 두 번째 원도 뭐 일반형으로 바꿨다 쳤을 때 얼마냐? 는 영이다, 그치? 두 개를 이제 뭐 하지? 더해서 K배 해서 이렇게 간다. 이렇게 풀면 절대로 안 되는 문제입니다. 알았죠? 지금 문제는 원이라고 나온다 그래서 절대로 원으로 풀면 안 되는 문제야. 그래서 이제 수업 중에도 그런 비슷한 얘기를 했었을 텐데, 자, 다시 한번 보자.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에 대한 얘기가 인 거는 맞고요. 그 다음에 넓이가 최소인 원이다. 요 부분을 보고 너희들은 다른 방식으로 풀어야 돼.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되냐면 한 원과 다른 원이 있을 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들 중에서 그 중에서 크기가 가장 작은 녀석은 반드시 뭐다? 지금 이 공통현을 지름으로 갖는 원이어야 된다라는 거를 좀 잘 기억을 해둬야 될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이 문제 이제부터 제대로 풀기 시작할게요. 자, 어떻게 푸는 거냐면 잠깐만 좀 지우자. 음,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한 원이 있어. 다른 원이 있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가장 크기가 작은 원은 그 두 점, 두 원의 두 교점을 지름으로 갖는 원이라는 걸 꼭 기억을 해둬야 돼. 수업 중에도 그 얘기를 했었을 거야. 그래서 이거는 원의 사이즈는 이미 정해진 거야. 내가 K를 찾아가겠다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요 현, 요 공통현을 이용해서 구하러 갈 거야. 어떤 식으로 구하냐면, 자, 만약에 이 원의 방정식을 물어본다면 이 점과 이 점을 이은 직선과 이 공통현의 교점을 이용해서 이제 원의 중심을 찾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는 없으니까 현의 길이만 구하면 되니까 요 길이를 구하러 갑시다 라고 만들어 가는 거야. 여기가 중심. 그래서 이 왼쪽 원의 입장에서 봐봐. 이 왼쪽 원의 입장에서만 보면 오른쪽 원은 잠깐 지워놓을게. 그럼 어떻게 돼? 왼쪽 원의 입장에서 보면 그냥 결국 결국 현의 길이에 대한 내용이거든. 잠깐만요. 음, 현의 길이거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냥 중심에서부터 반지름 길이 구하고 피타고라스 쓰러 가자. 이렇게 찾는 거야. 다시 원래 원, 그림들 다 돌릴게. 저 초록색 길이를 잘 보고 계세요. 두 원에 대해서 공통현의 길이를 곧 반지름으로 이제 찾으러 가는 거지. 그래서 그 왼쪽 원의 입장에서 보면 얘는 현의 길이의 절반에 해당하는 거니까 왼쪽 원의 반지름 루트 이십과 요 길이를 찾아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러 가면 되는 거야. 그때 이 길이는 D로 구할 건데 하나는 원의 중심에서부터 다른 하나는 공통현의 방정식까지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원의 경우, 경우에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고요. 두 번째 원의 경우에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는 영이거든. 그래서 두 원을 빼버리게 되면 공통원이 만들어지게 되고 공통원의 방정식은 이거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여기서부터 영 콤마 영까지의 거리를 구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계산은 생략할게요. 이가 나와. 얘가 이가 돼서 답은 이제 요 녀석의 길이를 구하러 가는 거지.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주면 사가 나오게 될 거고 얘가 사니까 답은 어, 십육 파이 뭐 이런 식으로, 어, 십육 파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잘 기억을 해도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넓이가 최소인 원은 뭐다? 공통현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다 라는 거 잘 기억을 해두면 될 것 같아. 이해됐나요? 자, 천이백이십육 번 풀이 수업 중에 한 거라서 간단하게만 다시 한번 설명하는 식으로 설명했으니까 잘 모르겠는 부분이 있으면 나한테 질문을 하면 다시 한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게. 알겠죠? 이십육 번 풀이는 여기까지 할게요.